저희 학생회는 스승의 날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
우리 참된 교수님들 너무 사랑합니다.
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.
니네 뭐해?
생화입니다, 교수님. 그래서 지금 이것 때문에 교수님들 다 돌고 있어가지고 저희 학생에서 준비한 거, 네, 학생에서 준비한 거예요.
그것 때문에 학생회만 딱 이렇게.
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.
잘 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의 은혜는 있더라. 어! 진정 진정. 아, 원래 일 절에서 끝내야 되는데 일 절에서 끝내야지.
저희 학생에서
작년에 작년에 옛날 욕하시지 않았어요? 시끄럽다고. 작년에 그만하라고.
저희 학생에서 준비한 거입니다.
네, 생화입니다, 생화.
네.
그 내년까지 키우시면은 새 걸로 갈아드려 옵니다. 교수님들 사인도 하고 교수님 교수님 서, 서 계셔야지. 교수님 서 계시면 됩니다.
하나, 둘, 셋.
네, 김치. 됐습니다.